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돌아온 취미공방의 화랑단입니다. 현재 짭짤한 육포와 함께 서로의 직장에 취직되어 영상 업로드 속도가 많이 늦어진 점 죄송합니다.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자리잡아 영상 차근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MGSD 윙제로 발매 기념 취미공방 멤버들이 기대하는 MGSD 기원 top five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짭짤한 육포 편입니다. 오 위는 게타원이라고 합니다. 에스디 크로스 실루엣에서 마징가, 진게타 등이 나온 것처럼 MGSD 라인업에서도 비건담이 나온다면 기대해볼만 하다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특히 육포 본인이 구수하고 투박한 디자인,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사나 전사와 같은 히어로 컨셉을 정말 좋아한다고 하는데 게타원이 육포 개인적으로 구수하고 투박한 디자인이라고 느껴 좋아했다고 합니다. 조금 다른 몇몇 부분들이 있지만 컬러 베리에이션으로 블랙 게타도 생각하는 진행복회로에 엠지에스디화 했으면 한다고 합니다. 사 위는 나이트 건담입니다. 우선 앞서 언급한 육포의 세가지 취향 중 이름부터 기사 컨셉을 충실히 따르는 기체라 선정 이유가 가장 크다고 합니다. 이외에도 기존 SD 제품들이 엠지에스디가 에스디라는 이름을 달고 있기에 다양한 제품들이 이 점 영 스타일로 엠지에스디화 했으면 한다고 합니다. 삼 위는 캡틴 건담, 이어서 이 위는 여포 톨기스입니다. 어릴 때 티비에서 에스디 건담 포스와 에스디 삼국전을 정말 재밌게 보았다고 합니다. 특히 캡틴 건담 같은 경우 아직까지 용자물 같은 입이 기억에 남는다고 하며 여포 톨기스의 화려한 외장과 가면안의 얼굴 기믹 등은
어린 육포의 도파민을 뽑아내기에 충분했다고 합니다.
아직까지 엠지에스디에서 옵션이 나오는 일이 없어 가능성이 적다고 생각하지만 캡틴 건담의 옵션으로 무장을 발매하여 헤비 웨폰 캡틴 건담까지 재현하면 너무 좋을 것 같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일 위는 알엑스 제로마루 건담입니다. 건담 빌드 시리즈에 등장하는 기체로 에스디에서 리얼 타입을 변형하는 기믹이 너무 신선했다고 느끼고 있는데 닌자라는 컨셉과 유니콘이 적절히 섞여 가장 마음에 들었다고 합니다. 처음 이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했을 때 둘이 나누었던 의문점, 제품화가 된다면 에스디에서 리얼 타입으로 변형이 이루어질지, 그리고 변형이 된다면 과연 리얼 타입의 사이즈, 가동 등은 어떻게 될지 가장 궁금하여 일 위로 선정하는 계기가 됐다고 합니다. 넵, 여기까지 이번 MGSD 윙제로 발매 기념 육포의 제품화 희망 엠지에스디였습니다. 다음은 화랑단 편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